안녕하세요. 혹시 여러분 기지개를 크게 폈다가 갑자기 머리가 띵 한 적 있으신가요? 얼마 전에 저도 기지개를 폈는데 갑자기 엄청난 어지러움증이 몰려와서 그냥 피곤해서 그렇겠지라고 생각했는데요. 하지만 이 현상이 어떤 경우에는 우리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제 경험을 통해서 이 현상이 왜 생기는지, 언제는 괜찮고 언제는 위험한지, 그리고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? 기지개를 하거나 갑자기 일어날 때 혈압이 순간적으로 출렁입니다. 이것은 뇌로 가는 혈류가 잠시 줄어들면서 산소 공급이 떨어지고 그 결과 머리가 띵하거나 눈앞이 하얘지는 느낌이 오는 거죠. 이건 건강한 사람도 흔히 겪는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보통은 몇 초 안에 회복됩니다. 그렇다면 언제는 괜찮고 언제는 위험할까요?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첫째, 정상 범위의 반응입니다. 잠깐 어지럽다가 금방 회복되고 쓰러지지 않으며 흉통이나 시야 이상, 손발 저림 같은 다른 증상이 없다면 대부분 큰 문제가 아닙니다. 이건 단순히 뇌혈류가 순간적으로 줄어든 정상적인 생리적 반응이에요. 둘째, 진료가 필요한 경우입니다. 만약 이런 증상이 자주 반복되거나 일어설 때마다 어지러워서 일상에 지장을 줄 정도라면 원인을 확인해야 합니다. 특히 고혈압이 있거나 혈압약과 이뇨제 같은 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자세 변화 때 혈압이 과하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. 또 탈수, 수면 부족, 과로 같은 생활 요인도 반복을 심화시킬 수 있죠. 셋째, 즉시 응급을 요하는 신호입니다. 만약 기지개 후에 쓰러지거나 의식을 잃고 일 분 내 회복이 안 된다면 심장성 실신일 수 있습니다. 또 흉통, 심한 두근거림, 호흡곤란이 함께 나타난다면 심근허혈이나 부정맥 같은 위험 질환일 수 있습니다. 말이 어눌해지거나 얼굴 한쪽이 처지고 팔다리에 힘이 빠지는 뇌졸중 신호가 나타난다면 시간을 지체하면 안 되고 즉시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. 그리고 번개처럼 갑자기 치는 듯한 엄청난 아픔의 두통인 이른바 천둥번개형 두통이 온다면 뇌출혈 같은 치명적 문제일 수 있어요. 이 경우도 지체 없이 응급실에 가야 합니다. 여기서 특히 강조하고 싶은 건 고혈압과의 관련성입니다. 고혈압 환자는 혈관이 딱딱해지고 탄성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작은 혈압 변동에도 뇌혈류가 불안정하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뇌동맥류 같은 혈관 질환이 숨어 있다면 기지개나 배에 힘주는 동작조차 혈관 파열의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.
따라서 고혈압이나 뇌혈관 질환 위험군에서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반드시 진료가 필요합니다. 그럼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? 첫째, 기지개를 너무 갑자기 세게 하지 말고 천천히 해주세요. 둘째, 수분을 충분히 섭취해 혈액순환이 원활하도록 하세요. 셋째, 평소 가벼운 운동으로 혈관과 심장을 튼튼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고혈압 환자는 약 복용 후 어지럼증이 반복된다면 꼭 의료진과 상의해야 합니다. 비슷한 경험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어요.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신호를 알아차리고 내 몸을 지켜주는 거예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건강 지켜가요. 감사합니다.